자, 29챕터. 자, 벡터의 외적의 활용이지. 자, 29챕터부터 마지막 우리 35챕터지. 35챕터까지는 벡터의 외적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해볼 거야. 자, 벡터 외적은, 자, 우리 앞에서 내적도 있잖아. 내적이 어떤 상대적인 건데, 자, 벡터에서 이제 외적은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이 아니야. 외적은 대학교 과정이고, 그 다음에 또 외적은 공간에서밖에 활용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X, Y, Z 성분까지 있어야지만 그 계산이 된단 말이야. 하지만 이 벡터 외적이 굉장히 활용도가 아주 높단 말이야. 그러니까 중간 계산 과정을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꼼수에서 아주 좋은 재료야. 그렇기 때문에 6번에 걸쳐 나눠서 우리 벡터 외적을 활용하는데 해보자. 굉장히 중요하고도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럼 일단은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1, 자, 성분이 있다 쳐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로 치우고 뭐 1, 2, 3이란 게 있고, 그 다음 또 하나 벡터 성분이야. 또 하나가 만약에 뭐 5, 뭐 2, 0이다 쳐보자. 이거 어떤 성분이 주어졌을 때 이 두 벡터를 만약에 외적하라고 하면 제일 앞에 1, 5를 마지막에 한 번 더 써줘. 이렇게. 마치 우리 신발끈 공식하고 좀 많이 비슷하지. 그 다음에 이 방향, 뭐 방향은 상관없는데 대신 방향 다 맞춰야 되는 식으로. 자, 2 곱하기 1 얼마야? 2에서 다시 빼기 5, 20 이렇게 빼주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2빵은 빵이 되지. 다시 빼기 2, 3은 6이 되고. 자, 3, 5, 15. 15에서 다시 누굴 빼줘? 어차피 0을 1 곱해주면 돼. 0을 빼주면 돼. 자, 그러면은 결과가 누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 15가 나오지. 여기서 한 번 더 주의할 게 뭐냐면 제일 앞에 나와 있는 마이너스 8 있지. 요게 Z 성분이야. 그래서 얘를 다시 좋게 써주면 마이너스 6, 15, 이걸 제일 마지막으로 보내줘. 그러면 얘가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벡터의 외적 계산값이야. 자, 이게 제일 빠른 방법이니까 이런 방법을 해주면 돼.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 방향에서 이걸 뺐으면 다 마찬가지로 이 방향에서 이 방향을 빼주고 얘를 곱하면 1 빼줘야 돼. 무슨 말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냐? 벡터, 그럼 이 계산을 왜 하는데? 자, 이 벡터의, 자, 외적은, 자, 이 빨간색 벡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벡터가 있지. 그럼 우리가 구하면은 다시 요 벡터, 이 검정색 벡터는 뭐냐면 요 빨간색과도 수직이고, 그 다음 파란색과도 수직인 요 벡터가 바로 외적의 결과야. 그러니까 만약에 요게 A 벡터고 요게 만약에 B 벡터였으면 두 벡터의 각각 수직인 요거 벡터가 바로 두 벡터의 외적의 결과야. 그러니까 벌써 활용도가 아주 크겠지. 자, 문제 풀면서 이제 그걸 보도록 하자.
원래 정확히 말하면 이게 방향성도 있어. 자, 벡터, 아까 외적은, 내적은 실수야, 실수. 이건 두 벡터를 내적하면 숫자 실수가 나오지. 외적은 다시 벡터가 나와. 그래서 벡터는 당연히 방향성이 있지. 근데 우리가 지금 하는 외적은 방향성은 그냥 무시하자고. 그냥 벡터 결과만 가지고 활용할 거야. 자, 일단은 다시 한번 문제를 보면서 29-1번 문제 보면서 이 계산부터 해보자. 자, 29-1번 문제 보면, 자, 두 벡터 외적 계산을 했지. 자, AB 벡터는 누구니까? OB 빼기 OA지. B에서 A를 빼니까 A에서 A 뺄 거니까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마이너스 4에서 이걸 빼니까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4에서 1 빼면 3이 되겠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AC 벡터니까 C 빼기 A지. C에서 A를 빼면 되니까 1 빼기 1은 0 돼버리죠. 그 다음 마이너스 3에서 이걸 빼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0에서 1 빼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방금 우리 앞에서 했던 방법대로 제 앞에 걸 다시 한번 더 써주면 돼. 이렇게 3하고 0을 써주고, 자, 요거부터 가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얼마 돼? 자, 계산하면 6에서 뺄 거 없지. 그냥 6 써주면 돼. 그 다음에 여기는 3에서 마이너스 6을 뺄 거니까 9가 되겠지. 9, 6, 9가 될 거고, 그 다음 다시 이거는 0에서 3을 빼니까 마이너스 3이 되지. 그러면 답을 쓸 때는 어떻게 쓰라고? 자, 제일 앞에 걸 제일 뒤로 보내라 했어. 9, 마이너스 3, 6이 바로 저 벡터 외적의 계산 결과야. 이것도 하나의 벡터 나오지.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자, 29-2번부터 이걸 활용할 거야, 이제. 활용할 거니까, 자, 지금 평면식 구하는 방법이지. 평면식 구하는 건데, 요 점 3개를 구해주고 벡터의, 자, 이 법선 벡터를 구한다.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벡터에서 가장 중요한 외적 계산이야. 그러니까 이거 얘부터 출발 생각하면 돼. 자, 현재 A점 좌표가 있는데, 자, A점 좌표가, 자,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세 점인데, 셈점이 됐다. 자, 1, 1, 2가 되고, 점 B를 대충 찍어보자. 점 B 좌표가 마이너스 1, 1, 3이 되고, 점 C점의 좌표가 2, 0, 1이 되지. 자, 원래대로 풀면은 말이야, 우리 교과 과정대로 풀면 ax 더하기 by지, ax 더하기, 자, by 더하기 cz 플러스 d로 놔도 되지만 1로 놔도 상관없어. 앞에서 설명했을까? 이렇게 놓고 연립방정식 풀어서 a, b, c 결정하면 되는 거야. 자, 이게 원래 우리 교과 과정 내에 있는 내용이야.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아무거나 잡을 거거든? 그러면은 벡터를 우리 마음대로 잡을 거니까 두 벡터만 있으면 돼, 두 벡터만. 그러면은 이거를 뭐 A, B 이렇게 잡을까? 이거를 뭐 이 벡터를 잡던가 이런 벡터 잡고 뭐 이렇게 잡던가 상관없어. 이렇게 잡으면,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잡아볼게. 그러면은 BA 벡터는 당연히 이것 빼기 이거니까 1 빼기 마이너스 1 얼마야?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1에서 이걸 빼니까 0이 될 거고 2 빼기 3은 마이너스 1 될 거고, 자, 2에서 이걸 빼면 얼마야? 그러면은 얘는 3이 될 거고 0 빼기 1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1 빼기 3은 마이너스 2가 되지. 그럼 다시 제 앞에 있는 2, 3을 다시 한번 써주면 돼. 다시 또 계산하면, 자, 마이너스 2 빼기 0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 마찬가지로 0에서 1 뺄 거니까 마이너스 1 되겠지. 자, 그 다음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4를 뺄 거니까 1 되겠지. 자, 제일 앞에 거 제일 뒤에 넘겨주면 돼. 그러면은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가 나온 거지. 요 벡터가 뭐냐면은 이 두 각각 BA, BC 벡터의 수직인 벡터야. 결국 뭐가 되겠어? 자, 이 두 평면의 각 두 벡터의 수직이니까 결국 요 빨간색은 요 평면의 법선 벡터 되어버리겠지. 그래서 우리는 법선 벡터를 벌써 구해버린 거야, 이렇게. 자, 법선 벡터는 어차피 간단하게 표현하면 되니까 뭐 어차피 크기는 상관없고 우리가 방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또 고쳐주면 1, 마이너스 1, 2로 고쳐도 상관없는 거지. 자, 이렇게 고쳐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지나가는 점 3개나 있으니까 아무 점을 써가지고 뭐 요 점 갖고 해볼까? 이제 평면식을 만들면 법선 벡터 1이니까 1 곱하기 x 빼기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곱하기 y 빼기 0, 뭐 쓸 거 없지. 그 다음 다시 자 2하고 z 빼기 1은 이퀄 0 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다음부터 더 빨라져 버린다고 이게 하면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2z가 되지. 그 다음에 상수는 마이너스 4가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4가 이퀄 0이다. 그래서 자, 점 3개가 주어졌을 때 구할 수 있는 평면식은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자, 이게 벡터 이제 외적의 활용의 제 첫 번째, 가장 기본에서도 가장 강력한 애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2번을 보자. 두 번째, 3번 문제 보자. 자, 좌표 공간에서 점 4점을, 자, 4점이 모두 한 평면에 있을 때 점 실수 A 값을 구하라 했지. 그럼 일단은 요 벌써 점 3개가 보이니까 벌써 요 점 3개 뭘 구할 수 있어? 우리가 평면식 구할 수 있지. 그럼 아무거나 빼면 되거든. 뭐 이렇게 빼볼까? 빼서 일단 A 벡터나 B 벡터나 잡아내는 거야. 그러면 4 빼기 1은 3이 되지. 4 빼기 1은 3이 되고, 뭐 이렇게 빼자. 마이너스 3에서 0 빼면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1 빼기는 마이너스 1 되지. 그 다음에 이렇게 빼야 되고, 이렇게 상관없거든. 어떻게 이렇게 뺄까? 이렇게 4에서 2를 뺄까? 4 빼기는 얼마야? 2. 그러니까 두 벡터만 잡으면 된다는 소리야. 4 빼기는 2가 되고, 마이너스 3 빼기 1은 마이너스 4가 되겠고, 그 다음에 1 빼기 3은 마이너스 2가 되지. 이렇게 잡아가지고 제일 앞에 걸 한 번 더 어떻게 돼? 한 번 더 써주면 돼. 여기다가 3하고 1 써주면 돼. 자, 그 다음 이제 요 방향도 곱하자. 자, 4, 3 얼마야? 빼기 12에서 다시 마이너스 6을 뺄 거니까 이게 값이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6 되겠지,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6에서 4를 빼니까 2가 나오겠지. 자, 요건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6을 뺄 거니까 얼마야? 그럼 4가 되지. 4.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왔으면 다시 어떻게 고쳐주라고? 제일 앞에 걸 제일 좀 넘겨줘. 그러면 2, 4, 마이너스. 자, 요게 바로 뭐, 일단은 뭐야? 이게 바로 법선 벡터야. 법선 벡터니까 조금 더 간단한 B로 고쳐주면 1, 2, 얼마 되겠어? 1, 2, 마이너스 3으로 좀 고쳐주면 되지. 법선 벡터는 좀 간단하게 표현이 되니까. 그럼 이제 점이 뭐 3개가 되니까 아무 점을 가지고 평면을 결정해주면 일단 법선 벡터 1이니까 일단 뭐 이 점으로 하자, 이 점으로. x 빼기 얼마야? x 빼기 1이 되고, 그 다음 더하기 2하고, 그 다음 y 빼기 0이 되지. Y 빼기 0이 되고, 그 다음 빼기 3이 되고, 그 다음 z 빼기 얼마야? Z 빼기 2가 돼. 그래서 그 값이 얼마야? 0이 돼주면 되지. 자, 그러면 이제 x 더하기 2y 빼기 얼마야? 3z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에서 1을 빼니까 얼마 나오겠어? 5가 되지. 5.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평면식은 여기까지 금방 왔지. 그 다음 다시 얘가 어떤 점을 지나간다고? 자, a, 1, 3을 또 지나가겠지. 네 점이 모두 한 평면에 있다 그랬으니까. X에다 a 대입하면은 a 플러스 1 들어가니까 2 되지. 그 다음에 빼기 9 더하기 5가 이퀄 0 될 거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a의 값은 얼마 나오냐면 a가 2가 나오겠지. 그럼 정답 a는 2가 나온다. 자, 일단 29-3번은 자, 어떤 내용인지 내용이 좀 의미가 알 거야. 자, 그래서 굉장히 활용도 높기 때문에 그 뒤부터는 계속 벡터 외적 활용 1번부터 6번까지 다 갈 거야. 그래서 일단은 이 챕터는 여기까지 한다.